자, 백십사 페이지 필수예제 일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, 자, 일 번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일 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, 다른 거 말고 정의를 이용해서 도함수 구하고 f prime 삼 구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, 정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해보고 그 다음 미분법에 의해서 요걸 구해볼 거야. 자, 그럼 첫 번째 보면 f prime x는 정의를 맞춰서 써보니까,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, 그쵸? h분의 자, 삼 x 플러스 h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h 마이너스 그 다음 에프엑스니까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한 거야. 자, 그리고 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, 제곱하면 삼 엑스 제곱에서 삼 엑스 제곱 빼버리고 그 다음 삼, 이, 육, 육 엑스 에이치에, 그쵸? 육 엑스 에이치에서 그 다음 삼 에이치, 삼 에이치 제곱 이 엑스, 이 엑스 빠지고 마이너스 이 에이치에 이렇게 된 거야. 마이너스 이 에이치까지. 자, 그리고 나면 h 약분하니까 limit h가 영으로 될 때 h 약분해. 그러면 이제 육 엑스에 h 약분해. 그럼 삼 에이치에 h 약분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h가 영으로 가니까 결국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더라. 이게 됐죠. 자, 그리고 나면 확인 한번 해보자. 얘랑 삼, 이, 자, 이거 미분하면, 자, 이걸 미분하면 이, 이가 내려올 테니까 삼하고 곱해져서 육 엑스 되겠고, 그쵸? 일 제곱 되는 거지. 여기서 하나의 차수가 줄어드니까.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 x의 일 차식은 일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 해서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얘기야. 됐죠? 그래서 정의에 의해서 한번 풀어봤고, 그럼 f prime 삼은 어떻게 되느냐? 여기다 삼을 넣으라는 얘기지. 육, 삼, 십팔에 십육. 그래서 x가 삼일 때의 그 접선의 기울기는 십육이 되더라. 됐죠? 자, 이제 두 번째. 이거는 우리가 정의에 맞춰서 하지 말고 그냥 미분, 어, 미분법에 의해서 계산을 해보면 삼이 내려가잖아? 그럼 이제 삼에 x의 몇 제곱? 얘는 제곱 이렇게 차수가 줄고 삼 엑스니까 이 x는 미분하면 일이 돼서 플러스 삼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f prime 삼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삼, 삼, 구, 삼, 이십칠에서 삼을 더하니까 삼십 이렇게 되더라. 이해되죠? 좋아요. 이 두 문제 이렇게 해서 풀었고, 음. 자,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